유하. 안녕하세요, 댄파샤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어볼 영상은요, 어, 오늘은 이제 많이 말씀해주신 스킬 트리 및 스티그마 세팅 하는 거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사실 이게 용계가 되면서 어, 스티그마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쌍수, 간결, 전준, 생존자세, 균갑, 내려찍기, 그다음 돌격자세, 흡혈파동, 예리한 일격, 발목베기, 흡혈찍기. 아니면 이제 흡혈찍기 대신 저는 지금 발목잡기를 많이 쓰고 있습니다. 솔쟁할 때는 발목이 확실히 좋더라고요. 그리고 발목을 써야 피웅퍽 하하하 이걸 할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일단 스티그마 세팅을 먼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원래는 이 예리한 일격하고 요 쌍수 스티그마를 빼고 쇠약의 맹타에 지금 흡혈찍기가 돼 있으니까 한 칸이 남으니까 여기 발목 잡기를 써서 예리한 일격 쓰는 칸에다가 쇠약의 맹타를 넣고 했었거든요. 근데 이게 어 초반에는 좀 좋았던 것 같아요. 초반에는 좋았던 게 이제 흡혈찍기도 같이 쓰고 뭐 발목도 쓰고 할 수는 있으니까 좋았는데, 어, 이게 쓰다가 확실히 예리한 일격을 다시 쓰니까 예리한 일격이 저는 확실히 좋더라고요. 이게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일 대일로 오래 싸우는 경우는 없어요. 한 명을 빨리 녹이고 다른 사람이 오거나 아니면 파티 그 이 대일이나 삼 대일일 때 빨리빨리 녹여야 되는데, 쇠약의 맹타 같은 경우에는 좋은 점이 이제 도트가 들어가는 점, 그리고 데미지도 준수한 편. 단점이 삼십 초 쿨입니다. 삼십 초 쿨에 그 다음에 모션이 아주 그냥 흉악해요. 흉악해. 너무 이게 너무 커요. 그냥 나 지금 쇠약의 맹타 쓴다 할 정도로 모션이 너무 흉악합니다. 그래가지고 아 차라리 천검 같은 경우에는 흡혈 저기 뭐야 검기 파열을 안 쓰니까 차라리 그냥 예리한 일격을 다시 써보자 하고 썼는데, 예리한 일격이 확실히 순삭하는데 좋고 이제 스킬 트리에 섞어 쓰기도 확실히 좋습니다. 네, 만약에 또 영상을 보시다가 어, 나 쇠약의 맹타에 뭐 다른 트리 쓰는데 요거 괜찮더라 하시는 형님들 계시면 댓글에 좀 남겨주시면 제가 또 그걸 한번 써보고 좋은지 형님들에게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솔쟁 스티그마 같은 경우에는 요런 식이고요. 뭐 요거 다 똑같은데 쌍수, 간결, 전준, 생자, 균갑, 내려찍기, 돌자, 흡파, 예리, 발배, 흡직. 근데 저는 솔쟁할 때 흡직을 빼고 청검은 발목을 낍니다. 그럼 마검은 어떻게 껴야 되냐? 마검. 저는 마검 같은 경우에는 예리 대신 어, 쇠약을 씁니다. 왜냐면, 왜냐면 이게 흡혈찍기를 지금 버리고 여기에 지금 마족 같은 경우는 요거랑 똑같이 끼고 살파를 끼려면 요 흡직을 버려야 돼요. 흡직을 버리고 살파를 껴야 되는데, 자, 그러면 발목 잡기가 없어요. 근데 솔쟁에서 진짜 발목이 많이 중요합니다. 많이 중요해요, 진짜로.
저는 좀 그렇게 중요하다 느껴서 저는 마검할 때는 웬만하면 쇠약의 맹타를 끼는데, 어, 어떨 때는 또 그냥 예리 끼고 할 때도 있어요. 뭐 제가 이제 키스크 자리가 워낙 무분별하게 있다 보니까 어, 여기는 좀 낚시해서 낙사하기 좋은 자리다 하면 그때는 발목을 끼고요. 쇠약의 맹타를 끼고 살파에 예리를 빼고 쇠약의 맹타에 발목 잡기를 끼고, 어, 여기는 그냥 거의 필드장에서 그냥 죽이고 죽어야 된다 이런 데서 싸우실 때는 저는 그냥 예리를 낍니다. 발목도 안 끼고. 자, 그렇게 해서 한번 선택을 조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팟쟁 할 때는 어떤 트리가 제일 좋냐. 팟쟁 하실 때도 그냥 저는 이 솔쟁 하는 트리 그대로 끼시는 게 좋다고 봐요. 어, 대신 뭐 발목 잡기, 이게 청검 같은 경우는 흡직 빼고, 뭐 힐러분이 계실 테니까 흡직을 빼고 이제 저거를 쓰셔도 좋죠. 어, 흡직을 빼고 뭐 발목 잡기 요런 거나 아니면은 뭐 지진파동 같은 거 요런 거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스킬 트리. 자, 여기 스킬이 좀 많아졌어요. 이제 스킬이 좀 많아졌는데 스킬 트리를 좀 알려드리면 오십 대랑 오십오 대랑 달라진 건 사실상 발배를 어느 타이밍에 넣느냐, 요걸 조금 많이 어려워하시더라고. 발배를 언제 타이밍에 넣어야 되냐. 자, 근데 청검의 꽃은 뭡니까 형님들? 오십오 대 쓸 때 청검의 꽃, 꽃은 검파에 발배 간결이 빨리, 투도트 간결이 빨리 들어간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보통은 검파 발배 간결을 많이 썼었는데, 자, 저는 이제 어떻게 쓰냐면 상대가 있다 그러면 칼날에 검기 투척을 일단 먼저 날려주는 편이고요. 그리고 나서 검파, 그 다음에 붙었을 때 평타, 발배, 예리, 간결 요런 식으로 넣습니다. 왜, 왜 이렇게 넣냐? 그러면 발배가 은근 모션이 또 얘도 좀 있어요. 아예 없는 편은 아니기 때문에 발배 쓰고 간결 써도 어느 정도 잘 들어가지만 발배하고 예리, 간결 넣고 그 다음에 맹렬, 회심, 평타, 뭐 파열의 일격에 평타, 분쇄파동, 뭐 압력파동 요런 식으로 씁니다. 자, 순서가 어떻게 되냐. 칼날 일단 뭐 검기 투척을 쓰셔도 되고, 근데 단 가까이 붙어 있을 때는 검기 투척을 안 쓰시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면 이게 가까이 붙어 있을 때 검기 투척이 은근 모션이 커요. 이게 남캐릭 같은 경우는 더 많이 커요. 그래서 역캐릭을 제가 좀 많이 추천하는 편인데, 검기 투척을 가까이 뭐 한 십 미터 이렇게 가까이 있을 때는 이 칼날에 검기 투척을 넣고 뭘 쓰려고 하, 하는 순간 상대한테 이미 디버프 많이 맞고 이 청검에 좀 좋은 점, 디버프 빨리 넣는 거를 포기해야 될 때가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 멀리 있을 때는 검기 투척을 추천드리는데, 가까이 있을 때는 그냥 칼날에 칼날 연사 빨리 이렇게 넣을 수 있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검파를 넣고, 자, 멀리서 오겠죠? 한 요 정도 됐겠죠? 칼날 쓰면은. 그럼 검파를 넣고 붙었을 때 평타, 발배, 발배가 안 왔나요? 발배 때렸다 치고 예리, 간결, 그 다음 평타, 맹렬, 회심, 평타, 뭐 파열의 일격, 그 다음 평타, 흡혈파동, 평타, 압력파동, 요런 식으로 쓰는 편입니다. 자, 근데 형님들, 제가 원래 무지성으로 스킬 막 쓸 때가 있어요. 어, 이건 스킬로 녹을 때가 있다. 어, 내가 이거 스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만 누르면 이 사람 녹겠다 할 때는 그렇게 쓰시지만, 웬만하면 평타를 많이 섞어주시는 게 좋은 이유가 뭐냐면, 사실 서로 검성 어차피 스킬 쓰는 건 똑같아요. 똑같은데 서로 다 썼어. 흡혈파동에 압력파동까지 쓰면 스킬 다 썼다 봐야 돼요. 다 썼는데 그러면 왜 상대랑 나랑 피가 똑같아야 되는데 다르냐? 두 가지 이유가 있겠죠. 누구는 크리가 더 많이 터졌다던가, 아니면 누구는 평타를 더 많이 넣었다던가. 그래서 제가 상대방을 때렸을 때 치명타가 많이 안 터졌더라도 그걸 보완할 수 있는 게 평타를 도중도중 넣어주는 게 보완도 많이 될 뿐더러, 거기서 내가 많이 치명타까지 터진다? 상대 진짜 피 순삭당합니다. 이게 이제 평타 캔슬인데, 많이들 제가 이제 넣는 구간을 알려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아까 보시면 칼날에 뭐 검파 넣고 딱 붙었을 때, 붙었을 때 처음에 이제 상대랑 붙었을 때 무조건 평타를 한 대 쳐줍니다. 이게 빨리 들어가거든요, 상대방이랑. 자, 제가 똑같이 상대방 만났다 가정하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칼날에 검투 넣고 검파, 평, 아, 지금 잘못 들어갔네요. 알려드려. 이렇게. 지금 어디 어디 들어갔냐면, 아, 요것도 좋아요. 평타 예리 발배 간결도 좋고, 평타 발배 예리 간결도 좋습니다. 이 두 개 중 편하신 걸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평타가 어디 어디 구간에 들어갔냐. 일단 처음에 칼날에 검파 날리고 들어갔을 때, 들어갔을 때 일단은 평타를 치고 예리에 발배 치고 간결이 들어갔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맹렬 회심, 평타 파열의 일격, 평타 압, 흡혈파동, 평타 압력파동, 요런 식으로. 어? 야, 상대가 나 너무 빨리 스킬을 빨리빨리 때리니까 내 피가 더 많이 나는 것 같은데, 그래도 평타는 꾸준하게 연습하셔서 넣, 넣으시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어차피 상대한테 피 많이 빠져도 그건 스킬을 더 빨리 많이 맞았기 때문에 빠지는 거지, 사실상 평타랑 나중에 스킬 다 쓸 때 보면은 상대 피 개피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도중에 내가 만약에 피가 좀 많이 떨어진다 그러면 생자 대신 피물약을 먼저 먹고, 왜냐면 생자를 키게 되면 스킬 도중에 쓰다가 생자 키면은 예를 들어 맹렬 회심 쓰고 어, 내 피가 별로 없는 것 같아. 그리고 생자 키면 스킬 연계가 날아가기 때문에 웬만한 물약으로 버티시다가 뭐 파열의 일격까지 쓰신 다음에 생자 키고 뭐 바로 흡혈파동, 평타 없이 뭐 흡혈파동 쓰셔도 되고, 그렇게 하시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 일단은 평캔 넣는 구간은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칼날 두 방, 칼날 두 방 하고 검파 넣고 붙었을 때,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요 캐릭으로 보여드릴게요. 여기, 여기.
자, 처음에 이렇게 멀리 있잖아요. 상대, 어, 나랑 대치했어. 자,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자, 그러면 칼날에 검기투척, 그 다음에 건파 넣고 붙었을 때 예리 뭐 발배 간결, 평타 맹렬 회심, 평타 파열 일격, 평타 흡혈파동, 평타 압력파동.
공격할 수 없습니다. 공격할 수 없습니다.
요렇게. 이 평타 연습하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진짜. 상대방이 만약에 저를 평타만 안 쓰고 스킬을 썼는데 데미지는 서로 똑같이 만약에 들어왔다? 그러면 평타가 지금 한 번 들어갔죠? 한 번. 이게 구백. 평타 지금 두 대 들어갔습니다. 이게 지금 이천. 자, 그럼 평타 두 대 벌써 이, 이천구백이 들어갔죠? 이천구백에 여기 평타 또, 그러면 이게 이천이니까 사천구백. 그 다음에 평타 이게 구백. 그러면 오천팔백. 거기다가 또 예리한 일격 전에 또 평타 넣었죠? 이거 천. 그러면 육, 평타로만 육천구백. 이게 허수아비라 좀 약하긴 한데 일반 그냥 허수아비 쳤을 때 평타로만 육천구백이 들어갔어요. 이래도 평캔, 아니, 평타 안 쓰실 겁니까? 이게 스킬 도중도중에 넣어주셔야 돼요. 그렇다고 뭐 평타 모션이 엄청 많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잖아요. 스킬 쓰기 전에 잠깐 평타 모션 그냥 없애면서 스킬 쓰는 거기 때문에 평타 넣는 구간만 잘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똑같이 스킬 쓰고 평타로만 데미지가 이렇게 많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게 유저로 쳤을 때는 이 정도 들어갔으면 거의 못 들어가도 한 삼천 원 들어갔을 거예요. 삼천. 평타가 지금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육백씩만 터져도 삼천 들어간 겁니다. 상대방이나 나랑 스킬 거의 돌린 거는 비슷하게 돌렸는데, 어? 나중에 보니까 피는 너무 많이 차이나. 자, 이 평캔 마지막으로 한번 요거 구간 한번 설명드릴게요. 일단은 무조건 언제 넣어야 되냐? 무조건 상대랑 싸우다가 이제 붙었을 때, 그 다음 맹렬 회심, 평타 파열의 일격. 왜 분노의 일격 대신 파열의 일격을 쓰냐라고 하시는 형님들이 많아요. 왜냐면 제 예전 영상에도 있듯이 이게 앞으로 가면 전진 추뎀이 붙거든요. 이렇게 플러스. 요게 붙는 상태에서 계속 때려주면 데미지가 더 센데, 평타, 맹렬 회심, 평타 파열 일격하고 빠지면서 이렇게 스킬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 있기 때문에 파열을 먼저 쓰는 편입니다.
공격할 수 없습니다.
분노 일격은 뭐 이제 상대방이 균이 없는 클래스라던가 이런 클래스들한테는 분노 일격을 먼저 쓰겠죠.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어, 마지막으로 한번 다시 설명드릴게요. 일단 붙었을 때 평타, 붙었을 때 무조건 멀리서 이제 싸울 때 붙었을 때 평타, 그 다음에 맹렬 회심, 평타, 파열의 일격, 그 다음 평타, 흡혈파동, 평타, 압력파동. 요런 식으로 쓰는 편입니다. 압력파동 끝나고 바로 또 평타 그냥 지 혼자 들어가 버렸죠. 자, 그리고 도중도중에 제가 보시면 칼을 접는 구간들이 있어요. 그거는 압력파동 때 좀 많이 접거든요. 자, 압력파동 때 왜 접냐면 빨리 움직이려고. 여기서 보시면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압력파동 쿨이 오면.
자, 평타 흡혈파동, 평타 압력파동 이렇게 하고 바로 움직이는 거 보이세요? 이게 칼을 접으면서 딱 압력파동이 쓰자마자 칼을 X 표시를 딱 누르면 바로 움직여져요. 자, 흡혈파동, 분쇄파동 이렇게 요런 식으로 칼을 접으면 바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보통 칼을 접고 움직이는 경우는 분쇄파동, 뭐 아니면 이제 무빙이 안 되는 스킬들이 있잖아요. 뭐 격파일격이라든지 뭐 간결이라든지. 근데 간결 때는 그 이후에 스킬을 빨리 써야 되기 때문에 거의 간결 때는 이거 칼을 접는 경우는 없고, 보통 분쇄파동하고 압력파동 쓰고 나서 이제 쓸 스킬이 없기 때문에 빨리 빠져서 내가 활빵을 땡길 건지 아니면 상대방을 쫓아가면서 평타 치면서 스킬 쿨을 돌릴 건지 요거를 잘 확인하실 때 좋습니다. 그리고 상대방이 어? 내가 스킬 압력파동 다음에 쫓아가야 되는데 빨리 조금이라도 빨리 쫓아가려면 이 칼 접는 게 확실히 빠릅니다. 하고 압력파동 쓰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걸려요. 좀 시간이. 방금 보, 보셨어요? 압력파동 이후에 저 W를 계속 누르고 있었거든요. 근데 조금 걸려요. 네, 자, 보여드릴게요. 흡혈파동에 분쇄파동 쓰고 바로 이렇게. 저는 이게 칼을 접음과 동시에 점프를 바로 누르는 편입니다. 그래야 뭔가 좀 빨리 나가는 느낌이랄까? 어. 그래서 이렇게 쓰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은 스티그마하고 그 다음에 스킬 트리 평타 넣는 구간 요거 한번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도움이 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나이다. 자, 빠이빠이.